그건 너무 자기적이지 않습니까? 아이고야 아침마다 저러고 있다 안녕하세요, 준이입니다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아니. 네. Why do not do like before? Because I want mosquito come out. No, may come in and kill. Coffee. Huh? I can kill. Do like before. 최근에는 옆집에 이사도 오고 덕분에 시끌시끌합니다 저는 시끄러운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아 벌써부터 막막할 정도로 복도에서 뛰어다니는 애들이 오 장난이 오 아닙니다 오야 이걸 찍고 있는 와중에도 모기가 나는구나 오늘 해야할 일은 일단은 오늘은 전기세 내는 날입니다 전기세 수도세 이전달에 전기를 11,546까지 썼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11,629 일단 저번 달에 쓴게11,546 그리고 이번 달까지 쓴게 대략 20불 21불 언저리 사이가 나올 것 같네요 원한대 와우 갑자기 돈을 막 세고 있는데요 원한대 기미? 나 너? 너 10만. 10만? 광원 드레? No. That nearly t e t y l l a r s e e n r twenty twenty dollar or w h mm. Why? What's this? Why not giving? Give you. Oh, mine. Thank you, sir. <laughs> 이거는. 5달러 정도 되는 돈입니다. 이거 한 장에 2.5불. 오케이. 오케이. 아이 e 케이트 s 가 t o 아빠. 어, w l 아이 t 아예 예, 예, 이트아 i 스아 e me, 이트아이아이아 o 스케이트아이케이아이케이아이스아이스아아아아아 수비 이태인 라별 수비 슬픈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구만. 스톰이오 어이 무슨 i let o go, I w i l 오늘은 제가 안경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협박이 못 이겨 얼른 준비해야겠네요. 안녕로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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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e 로로로로로로로 있어요? 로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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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 일단 저희는... <laughs> 자, 바이사 치룩이라고 부르는데, 일단은 돼지고기덮밥이 먼저 나왔습니다. 구성은... 피클이랑... 선지랑 갈비비슷한게 들어간 국 저 옆에 있는 건 칠리 소스였고요. 기본적으로 차에다 얼음 컵이 같이 나옵니다. 잠깐 기다리면은 오늘의 주인공이죠. 쌀국수가 나옵니다. 베트남 쌀국수가 원조다 이런 게 아니라 둘이 약간 달라요. 여기서도 베트남 쌀국수는 베트남 쌀국수라고 부릅니다. 포라고 부르죠? 파운지, 폰지 모르겠는데. <목소리도> 자, 그래서 오늘의 아침 식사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자, 먹어볼까요? Okay, finally. Yes.

哎呀、嗯，哎呀、嗯。嗯 I take it's that. Okay? Enough. Really, really why why they call about video online? I don't know. Maybe they have see a casino like that. It's meant to be casino. I think so. Casino people come and this is online streaming. maybe They're they talking like that. Mm. Ah. Mm. What was that? What Water powder. This water?